Get ready.
오늘은 이제 라이딩 하기에 앞서서 점검해야 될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보통 우리가 자전거 출발하기 전에는 이 바퀴 너트가 잘 조여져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브레이크, 브레이크를 장착이 필수인데요. 브레이크가 어, 잘 잡히는지, 브레이크 라인에 딱 맞물리는지 확인해 주시고, 체인의 강도 또한 체인이 밀리지 않게 체인 조절기를 꼭 장착해 주셔야 됩니다. 이 픽시 같은 경우는 로드와 달리 힘을 쓰면은, 잘못 힘을 쓰면 이 너트가 밀리기 때문에요. 볼트가 밀리기 때문에 이 체인 조절기를 필수적으로 장착을 해주고 출발하셔야 되고, 또 타이어에 이상은 없는지 한 번씩 타이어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. 앞뒤 바퀴 타이어 확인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저희는 매시 속도를 측정하기 때문에 속도계가 이상 없이 저기 센서가 작동을 하는지 확인해 주시고, <clears throat> 또한 이 페달 부분에서 이 밴드가 너무 삭으면은 이 밴드가 끊어지거나 밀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밴드 상태를 확인해 줍니다. 밴드 상태를 확인해 주고, 자, 이 정도만 확인해 주고 출발하시면 돼요. 이렇게 자전거를 톡톡 쳐보면은 헤드가 풀려 있으면은 철렁철렁 소리가 나는데, 지금은 아주 이상 없이 잘 헤드도 조여 있고요. 예. 보통 이 정도만 확인하고 우리가 라이딩에 출발을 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체인도 또 이상 없고, 자, 이제 출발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이 체인 조절기가, 어, 경륜 선수들은 힘을 순간적으로 급격하게 몰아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. 거의 선수들의 생명과도 다름없다고 보시면 돼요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이 바퀴가 앞으로, 앞쪽으로 밀리는 거를 거의 백 퍼센트 이상 막아줍니다. 이것도 이제 삼천 원짜리 저가 제품들도 많지만 이거는, 어, 경륜 엔제이에스 일본 경륜협회에서 인정한 굉장히 강도가 높은 고급 제품이에요. 이런 거 하나에 오, 오만 원에서 지금 칠만 원까지 판매 중에 있는 제품이에요. 어, 그래서 뭐 비싸다고 꼭 좋은 건 아니지만 그만큼 우리가 안전에 대한 거는 선수들은 이 돈을 아끼지 않아요. 비싸도 투자를 합니다. 이런 거. 그 두 가지 모양이 있어요. 이렇게 처럼 육각 너트로 조이는 방법이 있고, 저 같은 경우 렌치로 조이는 방식이 있고, 방식이 두 가지로 나눠져요. 음. 워밍업이기 때문에 주로 무거운 기아보다는 우리가 로라에서 돌리듯이 굉장히 가벼운 부하가 약하게 걸리게 하기 위해서 십칠 티나 십육 티를 꽂아주고 나가요, 뒷바퀴를. 그러면은 그 거리 안에서 한 삼십 분 워밍업을 하는데 그 거리 안에서 회전을 더 많이 돌릴 수 있기 때문에 몸이 더 빨리 풀리죠. 그러니까 근육도 더 빨리 유연해지고 몸에 열도 더 많이 나고 땀도 많이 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호흡도 더 많이 올라오고. 그러니까 시합을 할 때는 이제 부하가 없는 로라에서 몸을 풀기 때문에 무거운 기아로 몸을 풀더라도 크게 다리에 데미지가 안 오는데, 지금 우리가 도로에서 연습하거나 피스타 연습할 때는 어, 워밍업은 최대한 근육에 무리가 안 가게 이렇게 뒷기아가 큰 거 십육 티나 십칠 티를 꽂아줍니다. 그 인터벌이 세트가 늘어가면서 점점 작은 기아, 소기아를 껴주면서 더 기아가 무거워지게 만들죠.
어떤 게 십육 티고 십칠 티인지도 색깔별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색깔별이라기보다도
네.
어, 이, 이 고기아가 크기가 열여섯 방으로 돼 있으면은 십육 티고요. 열다섯 개, 열네 개, 열두 개까지, 심지어 십일 티, 열한 개까지 쓰는 사람도 있어요. 어, 요 고기아의 숫자, 이 뾰족한 부분의 숫자를 T라 그럽니다. 자, 뒷바퀴 정비가 완료되고, 그리고 또 뭘 설명해야 되나?
아, 또한 페달. 페달이, 이 페달도 잘 조여져 있는지 어, 항상 확인을 하시고요. 우리가 라이딩 하다가 페달이 부러지거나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. 워낙에 순간적으로 힘을 몰아서 쓰기 때문에 페달의 유격이라든지 그 조임 상태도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. 출발 전에. 아까 말했듯이 헤드, 헤드 상태도 아주 부드러운 소리가 나죠. 이상이 없는 겁니다. 헤드가 풀려 있으면은 찰크랑 찰크랑 이렇게 관절이 부러져 있는 그런 소리가 나요. 굉장히 잘 돼 있네요. 완벽한 상태에서 이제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. 좀 천천히 같이 가야 돼요. 제 자전거랑. 자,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히려 체격 조건이 좋은 선수가 흐르고 있어요. 오히려 나이도 많고 체격 조건이 없지만 정신력과 테크닉으로 버티고 있습니다.